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42장 7절에서 17절입니다. 고난을 겪을 때 인내하며 주가 주실 결론을 소망하라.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고난을 견뎌낸 상으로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42장 10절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욥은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없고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을 깨달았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만물의 창조자이고 경영자이며 모든 일의 결론을 내리는 분이신 줄 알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라고 선포한 것처럼 어떤 것도 중간 과정에서 결론 나는 일은 없습니다. 일의 종결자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인간 역사의 모든 일을 마무리하십니다. 그러나 욥과 친구들은 자신들이 살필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과거를 돌아보고 현재에 대한 진단을 내리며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다 지켜보신 하나님은 욥과 친구들을 판이하게 평가하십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라고 했고 트집 잡는 자라고도 하셨지만 진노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반대로 욥의 친구들에 대해서는 노를 발하십니다. 하나님이 친구들에게 진노하신 핵심 이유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입니다. 욥은 자신의 의를 입증하려는 노력으로 이런저런 말을 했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에 관하여 왜곡된 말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욥의 친구들은 욥을 죄인으로 결론 내리고 그 결론을 뒷받침하려고 그가 하지 않은 일과 있지도 않은 과거를 지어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그렇게 한 근본 원인이 하나님에 대해 왜곡된 지식을 가졌기 때문이라고 지적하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지식이 사람에 대한 정죄까지 낳은 것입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에 관하여 증언한 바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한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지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친구들에게 그들의 우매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지 않을 길을 알려주며 욥에게 예물을 가지고 가서 자신들을 위해 번제를 드리고 욥에게 기도를 받으라고 하십니다. 그리하면 욥을 기쁘게 받으심으로 친구들을 용서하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친구들을 기쁘게 받지 않고 욥을 기쁘게 받으시겠다고 하신 것은 하나님이 욥의 고난을 허락하신 목적의 절정입니다. 하나님이 욥으로 고난을 겪게 하고 온갖 비난을 받도록 허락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예표하게 하신 것입니다. 욥이 고난을 벗어나기 전 마지막으로 한 일이 친구들을 위한 기도인 것은 예수님의 고난 마지막 순간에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다 라고 기도하신 것을 예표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미래를 먼저 겪게 해서 주가 오실 길을 예표하게 하셨고 욥의 고난 절정에 형제를 용서하는 기도를 두어 모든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실 대속의 사역을 내다보게 하셨습니다. 형제를 용서하는 기도로 욥은 고난을 벗었고 이후에는 예수님의 부활과 같이 욥에게 새 생명의 회복이 찾아왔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갑절의 배상은 구약 율법에서 도둑질한 물건을 배상할 때 적용되는 기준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은 사탄이 욥의 소유물을 쳐서 빼앗은 것을 욥에게 배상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 안에서 갑절의 의미를 새겨보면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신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갑절의 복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라고 하신 말씀과 같은 맥락입니다. 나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어떤 것들을 버렸습니까? 우리는 까닭없는 고난을 겪을 때 이유를 따지기보다 하나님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에게 허락하신 고난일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설령 주의 이름을 위한다는 목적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자신의 계획을 이루려고 허락하신 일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반드시 풍성한 자비하심으로 여러 배로 갚아주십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 하나님 백성에게 필요한 태도는 왜? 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결론을 기다리는 인내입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주님, 인간 욥을 생각할 때는 저에게도 그런 고통이 찾아올까 두렵지만 주를 예표한 욥이라고 생각하니 고난이 와도 개인으로 당하는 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난을 겪을 때 인내하며 주가 주실 자비로운 결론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